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양주경찰서장은 당장 변사 현장서 수거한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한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 평가를 국과수에 의뢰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과수에서 어, 답변서를 보냈는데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핵심인 이 부분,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양주경찰서장이 책임을 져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에, 지금 이 국과수의 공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봤을 때 결국에는 부패 여부 등에 대한 감정을 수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해당 감정물의 식품으로서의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를 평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썩지 않는 우유의 안전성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검증하였다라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면은 양주경찰서는 왜 이렇게 광고를 했느냐? 에, 썩지 않는 우유의 안전성을 국가기관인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검증했다라고 이 지금 에, 홍보를 한 이 자들을 당장 에, 수사 대상에 올려놓고 수사를 해야 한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부분은 지금 당장이라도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를 평가한 것이 아니다라고 국과수가 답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당장 의뢰를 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국민적 의혹을 명백하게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양주경찰서장은 당장 이 변사 현장에서 수거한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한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 평가를 국과수에 의뢰해야 할 것이며, 이것을 의뢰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반드시 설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공문을 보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마치 썩지 않는 우유를 그 안전성을 국과수에서 인정한 것처럼 홍보하고 있는 에, 그 작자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 대상에 올려놓고 수사하라 라는 것을 에, 분명하게 공문으로 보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과 언론 방송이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제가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계속 방해하는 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는 결국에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징계 제명을 받은 자인데, 이 징계 제명을 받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마치 제가 무슨 종교시설에서 돈이라든지 어떤 이권을 받고 그러면서 많은 일들을 방해하는 모사꾼, 그리고 첩자인 것처럼 저를 몰아가고 있는 그 자는 즉각 반성을 해야 한다. 아무리 제가 이런 활동, 각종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활동을 막으려 한다 할지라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경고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회적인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그러한 자들을 법적으로 철저하게 판단을 해가지고 우리가 반드시 처벌하고, 그리고 어, 많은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한다. 이것이 같이 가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그리고 이 자는 반성적 사고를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몰래 협상이 전개된다든지 이런 거는 절대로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대국민 사과와 대인류적 사과, 그리고 거짓과 악행을 멈추고, 그리고 나서는 상생의 길로 가야 한다. 그렇지 않고 본인이 무슨 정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용서할 권한이 없죠. 그리고 지금 저를 모함해가지고 모든 활동을 중단시키려고 하는 그 의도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과수 그리고 대학교 뿐만 아니라 교육부 문제, 그리고 식약처 문제, 계속 보건복지부 문제, 경찰, 검찰 문제, 양주시청 문제, 양주경찰서 문제 끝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회에 아직도 정의로운 언론사가 있어요. 네, 정의로운 언론인들이 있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끝까지 파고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에, 징계 제명자가 계속 저를 모함한다 할지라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에, 정도를 향해서 나가게 될 것이고, 에, 그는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에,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